안녕하세요, 후고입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퇴사를 하고 무기력에 빠져서 집에서만 있었습니다. 남편이 두고 못해 저를 끌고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디 산책도 가고 먹을 것도 많이 먹고, 그리고 남편의 성화 덕분에 이력서도 내고 면접도 많이 봤습니다. 덕분에 취업을 했어요. 그러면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고고! 처음으로는 연극을 보러 갔어요. 대학로에 있는 연극이고요. 제목은 휴남동 서점이에요. 이 연극을 보면서 자존감이 많이 올라갔어요. 인생에 대한 희망을 많이 얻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진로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어요. 다음으로는 용산 아이파크몰에 갔습니다. 여기서 주술회전 전시회 했다길래 갔다 왔어요. 사실 둘 다 팬은 아닌데 그냥 한번 가는 김에 갔다 왔습니다.
와, 키링도 되게 비싸다. 근데 이쁘다. 와, 만화책도 있네? 몇 권까지 나왔지?
완결이 아니네.
아, 그래. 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그거 마우스 패드랑 그거 밑에 까는 거. 와, 이쁘다.
이거는
에 2만 원이야?
굿즈 가격이 비싸서 기절하는 우리 남편입니다.
짱구. 얘 짱구 친구 아니야?
어, 맹구.
<laughs> 흰둥이 이쁘다, 흰둥이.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명탐정 코난. 와, 엄청 많다, 코난. 코난 포스터.
사실 제가 코난을 엄청 좋아해요.
와, 엄청 많아. 근데 자기 샀잖아. 근데 또 사게?
사실 저번에 코난 굿즈 샀거든요. 지금 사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보류를 했습니다.
띠리린 띵띵띵.
너무 안타까웠어요. 사고 싶은 아쉬운 마음에 발걸음이 떨어지질 않았어요. 꼭 무거운 돌덩이가 제 다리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내가 말한 게 이거야.
남편이 좋아하는 토끼 보러 왔어요.
우와, 토끼, 토끼 귀여워.
남편은 참 귀여운 걸 좋아해요.
토끼.
특히 이거는 실바니안이라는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남편이 많이 좋아해서 왔어요.
토끼.
근데 여기 여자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다들 사달라고 쫄르는 분위기였어요. 저희도 애기가 있었으면 하나 샀을 듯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좋아할 것 같아. 한번 했다가 또 이렇게 조립처럼 바꿀 수도 있잖아.
어, 맞아. 이제 해놓고 애기들 이런 거 조금씩 사주면은 계속.
남편이 이벤트 응모로 아웃백 5만원권을 받았어요. 용산 아이파크몰에 있는 아웃백으로 왔습니다.
깜짝이야.
치킨 텐더 샐러드, 투움바 파스타, 스테이크 시켰습니다.
짜잔.
맛있겠다.
와, 우와.
사실 저는 20대만 해도 11번가에 1,000원 쿠폰을 많이 팔았어요. 아웃백에서. 그러니까 11,000원인가 10,000원을 1,100원에 팔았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걸로 사서 많이 먹었거든요.
먹어봐요.
근데 어느 순간 그 쿠폰이 안 나오더라고요. 솔직히 아웃백 너무 좋아했는데 아쉬웠어요. 근데 다시 한번 오랜만에 가니까 너무 맛있었습니다.
괜찮나요?
그리고 남편은 처음 왔는데 생각보다 맛있다고 엄청 좋아했어요. 다시 한번 가고 싶어요.
오.
너무 뜨거워 보이는데?
그럼 조금만 먹어, 조금만. 양 많이 하지 말고.
응. 어.
괜찮아?
됐어, 됐어.
먹어봐. 여기 찍어봐. 괜찮아요?
맛있어.
괜찮아요?
응.
맛있다.
응.
근데 이렇게 맛이 있으면 돈이 안 아까울 것 같아.
응. 어, 어. 자주 외식하기는 좋아.
그러니까 그리고 딱 이게 리필을 해주니까 그것도 괜찮아.
응. 응. 이거 찍어 먹어, 감자칩.
아, 그래?
어.
감자칩도 맛있다.
응.
1위도 있고.
오.
남편이 직장에서 아침에 퇴근해서 같이 스타벅스 왔어요. 직장에서 남편이 떡 받았길래 아침 대용으로 떡을 조금 먹었습니다.
저 떡이 술떡 안에 앙꼬를 넣은 떡 같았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행복하게 먹고 있죠? 근데 거의 다 제가 먹었어요. <laughs> 남편이 저보고 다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행복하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점심에 브리또랑 샌드위치 시켜서 먹었어요.
응?
바질 치킨 브리또인데 맛있더라고요. 엄청 행복해 보이죠? 제가 브리또나 또띠아 랩을 되게 좋아해요. 사실 요즘에 단 거 줄이겠다고 음료는 거의 얼그레이 아니면 캐모마일 티 먹는데 이거 시키면 스티커 준다고 해서 사 먹었어요. 너무 달긴 했어요.
자기가 단발이면은 덜한데 자기가 머리가 길어가지고.
이거는 면접 볼 때 입었던 옷입니다. 남편 손에 이끌려 이력서를 냈고 몇 군데 면접을 보다가 드디어 합격했어요. 요양원 간호조무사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와,
면접 볼 때는 렌즈 끼고 화장하고
요렇게 해야지 이뻐.
냄새가 너무 좋아.
갔어요. 그리고 면접 축하 파티로 신세계
어, 불냄새. <laughs> 너무 좋다.
그러니까 불냄새라고 이렇게 있더라고.
백화점에 있는 태국 음식점에서 냉셉을 팔길래 먹어봤어요.
네 핸드폰 하지 말고.
옛날에 유튜브나
빠빠.
아니야.
TV에서 태국 야시장에서 나오는 냉셉을 보고 궁금했었거든요. 신세계 돌다가 팔길래 한번 먹어봤어요. 맛은 담백한데 소스 찍어 먹으면 약간 시큼한 맛이 나더라고요. 보스는 빼달라고 해서 빼서 먹었고요.
맛이 어때요?
저는 사실 괜찮았는데 남편은 이 음식이 잘 안 맞는지 먹고 속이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맛있어? 어. 특이해 맛이? 오.
한번 먹어본 경험이라서 좋았어요.
여기 한번 찍어 먹어볼래? 볶음밥도 한번 먹어봐봐.
이따가 먹을래.
아, 알았어. 맛있겠어요.
담백해.
와, 빵도 맛있겠다.
오빠 먹어.
알았어요. 오, 베트남식 볶음밥.
오빠, 이게 7,500원이라는 게 믿어져?
이게 7,500원짜리 폴바셋. <clears throat>
먹어? 어때?
자기도 먹어요.
마지막에는 풀바셋에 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이스크림 라떼를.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저씨 같아.
다들 행복하세요.
됐어, 자기야. 이제 됐어.
우리 아저씨.
아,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